여러분, 뉴욕 박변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4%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만약에 6,000불 정도로 요즘에 지금 현재 생활하고 계신다면 적어도 통장에 밀리언 달러가 있으셔야지 은퇴를 하시고 나서 현재 생활 수준을 유지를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어떤 분들은 야, 지금 paycheck to paycheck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는데 밀리언 달러를 어떻게 모으니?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얘기를 잠깐만 말씀드리면 저도 역시 좀 그런 상황을 계속 반복하면서 그런 날을 살고 있었어요. 거기다가 저는요, 학자금 빚이 3억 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택 융자금 빚이 3억 정도 있었고, 그러니까 6억짜리 빚쟁이죠. 그래서 지금도 빚을 갚으면서 <laughs> 생활을 하고 있는데 2020년, 2019년 월말, 2020년이 될 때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말을 깊이 새기면서 제발 난 돈 걱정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간절했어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어떤 분들이 이제 문의를 하셔서 제가 예전에도 뭐 다른 저의 사이트를 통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월가에 있는 로펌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그 전에 대형 로펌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변호사만 1,000명 정도 됐었어요. 그래서 살아남기 위해서 새벽부터 밤까지 월, 화, 수, 목, 금금금 스케줄을 소화를 하고 그 와중에 강연하고 신문이나 잡지에 기고하고 새로운 클라이언트를 만나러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정신을 차리고 딱 보니까 빚이 6억인 거예요. 그리고 저보다 그렇게 3, 40년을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을 딱 보니까 제 멘토 변호사인 탐 아저씨는 암에 걸려 있고 전체 로펌 아시아 고객을 담당해온 필립 변호사님은 일본 출장 중에 두 번이나 심장마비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스스로 생각한 거죠. 내가 이 페이스로 과연 30년을 더 달릴 수 있을까? 그렇게 해서 탐이나 필립처럼 성공한 리더가 된 나의 삶이 과연 행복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이냐면 뉴욕 말고 좀 생활비가 싼 주로 이사를 가가지고 앞마당에 배추랑 무랑 심고 좀 덜 스트레스 받는 직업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더 큰 집에 더 좋은 차에 막 이런 호화로운 생활을 원하는 게 아니라 난 정말 검소하지만 먹고 살 걱정이 없는 내 삶의 일부를 내 시간을 남에게 더 이상 팔아도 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간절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파이어라고 해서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다가 빠르면 3, 40대 조기 은퇴하신 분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공부를 좀 하기 시작을 했는데 왜 제가 밀리언 달러를 얘기를 했는지는 지난 에피소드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러면 밀리언 달러를 도대체 어떻게 모아야 하냐 그 얘기를 좀 할까 해요.
얼마나 걸릴까요? million 달러 모으는데 그거는 정말이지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모을 수 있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 내 저축률에 따라 달라진다는 얘기죠. Savings rate에 따라서. 자, 그러면은 제가 잠깐 share screen을 할게요. 보이시나요? 자, 이 첫 번째 차트가 뭐냐면요. 내 연봉이 5만 불일 때 저축률인데요. Million 달러를 모으는데 몇 년이 걸릴지 맨 마지막에 계산해 놓은 차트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버는 income의 저축률이 20%라면 income이 5만 불일 때 expense가 4만 불이고 5만 불의 20%를 저축을 하면 10만 불이잖아요. 그러면 monthly saving, 그러니까 이게 매년 내가 save 할 수 있는 돈이 1만 불이라면 매달로 따졌을 때는 833불이고 지금 내가 얼마를 모으려고 하고 있냐면 1 million을 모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몇 년 걸린다? 30년이 걸려요. 30년. 그러면 지금 만약에 40이잖아요. 그럼 70까지 일을 하셔야지 이만큼 million 달러 모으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연봉이 10만 불일 때는 어떨까요? 뭐 예를 들어서 똑같이 20% 저축한다면 million 달러 모으는데 22년이 걸립니다. 볼게요. 자, 만약에 20%를 저축을 하면 10만 불일 때 내가 expense는 8만 불 나가고 20% 저축하면 2만 불을 매달 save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얘기는 monthly 내가 1667불을 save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1 million 달러 모으는데 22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한번 훅 뛰어서 연봉이 20만 불이라면 어떨까요? 똑같이 20%를 저축한다면 million 달러 모으는데 15년이 걸립니다. 15년도 정말 대단한 거 아닌가요? 만약에 30살이면 45, 45세에 은퇴할 수 있는 거고 40살이면 55세에 은퇴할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뭐 55세에 은퇴해도 thank you very much이기 때문에 연봉 20만 불 굉장히 어려운 숫자긴 하지만 한번 볼게요. 만약에 20%를 똑같이 저축을 한다고 했을 때 20만 불의 연봉에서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4만 불, 20%, 20만 불에 4만 불을 저축을 하는 거고 16만 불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내가 적금할 수 있는 돈이 3,333불. 그러면 15년이 걸린다 얘기를 했잖아요. 만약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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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소하게 생활해요.
얼마나 검소하게 생활하냐면 한 달에 내가 4만 불로 생활을 한다고 할게요. 그러면 4만 불이면은 뭐 한 달에 3천 몇백 불, 뭐 3천 불 정도로 치고 그러면 3천 몇백 불로 생활을 싱글인 경우 검소하게 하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내가 연봉을 20만 불 받는데 4만 불을 쓰고 그러니까 한 달에 3천 몇백 불로 생활하고 나머지를 다 저금한다. 16만 불을 저금한다 라고 했을 때 million dollar 모으는데 얼마 걸리냐면요. 5년 걸립니다. 20살이면 25세, 30살이면 35살, 35이면 40, 40이면 45살, 45이면 50. 나쁘지 않죠? 자, 그러면 <laughs> 뉴욕 박변, I know, but how ridiculous is this? How many people get $200,000 annually? Maybe you. No, no, no. I don't get 200,000. 네, 저도 20만 불 받지 못해요. 20만 불 받지 못하는데 20만 불을 그럼 못 받으면은 20만 불 어떻게 하면 제일 빨리 받을 수 있을까? 그렇게 reach할 수 있을까? 방법을 생각을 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행 계획을 좀 한번 볼게요. 목표 저축률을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첫 번째 시간에 두 번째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매달 지출 내역을 꼼꼼하게 계산을 하고 있으면 얼마인지 아시잖아요. 한 달에 쓰는 게. 그래서 거기서 매달 꾸준히 1%씩 저축률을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지금은 나는 정말 너무 힘들다. 그러면 10불, 한 달에 10불 저축 더 하자. 지금 못한다면 10불 저축하는 거. 빚이 있다면 한 달에 10불 더 갚는 거. 이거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냉장고 다이어트 시키시고 부지런 떨어서 외식 그만하시고 이제 필요 없는 <laughs> 이쁜 쓰레기 그만 사시고요. 저도 뭐 많이 했던 거거든요. 근데 제가 했었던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저 코스코에서 되게 장을 많이 봤었어요. 왜냐면 장 볼 시간이 많이 없고 그러니까 한꺼번에 많이 사다 놓고 했었는데 그 장 볼 때 그냥 뭐 필요하다고 이렇게 크게 비싼 걸 사지 않아도 금방 100불, 200불 나오잖아요. 그래서 cash를 찾아가지고 갔었어요. 그래서 credit card로 쓰지 않고 100불 아니면 200불 딱 필요한 만큼의 돈을 찾아서 그 안에서 계산을 해가면서 해서 많이 그 식비를 좀 줄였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우리가 줄이는 데는 항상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봉 협상을 성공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다니고 있던 로펌에서는 그 큰 로펌이었거든요. 말씀드렸듯이. 근데 그 목표 goal의 billing hour라고 있는데 이제 내가 변호사로서 일할 수 있는 billable hour가 1년에 2100시간. 그 billable hour라는 거는 내가 봤던 거 또 본 거는 billing이 안 되고요. 내가 서류 찾는 시간은 billing이 안 돼요. 내가 변호사로서 어떤 케이스를 진행하는 시간만 billing이 되기 때문에 1년에 2100시간이라는 얘기는 매월 175시간을 billing을 해야 돼요. 그러면 하루 평균 9.25시간이고 실질적으로 제가 일을 했을 때 이 9.25를 달성을 하려고 하면 한 적어도 그 12시간, 13시간 정도는 일을 해야지 가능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이외에 내가 봤던 거를 변호사기 때문에 예전에 봤었기 때문에 청구 못한다고 안 볼 수는 없잖아요. 뭐 재판 준비를 하다 보면 필요한 서류 찾는 시간, 서류 정리하는 시간 이런 거는 다 billable hour에 들어가진 않죠. 뭐 secretary가 있기도 하지만 그거 말고 또 내가 재판에서 내가 어떤 서류를 어떻게 organize 하는지가 빨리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미친 듯 일해가지고 2100시간을 채웠으니까 월급을 올려달라고 하면 연봉 협상이 성공적일까요? 과연? 회사 입장은 어떠냐면요. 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네가 해야 될 일을 <laughs> 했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맨 처음에 hire 됐을 때 you are expected to bill 2,100 hours. 2100시간을 하라고 했던 거거든요. 그게 골이고 만약에 더 하면 좋고 이거였는데 나 2100시간 네가 하라는 거 했으니까 월급 올려줘. 이거는 사실 큰 메릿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이 어쏘 변호사가 다른 그 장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국어와 영어를 완벽하게 구사를 해요. 그래서 한국 기업에 관련된 소송이 들어오면 무조건 이 변호사한테 주면 단기간에 무슨 내용인지 파트너한테 간략하게 브리핑을 해줘요. 성격도 되게 서글서글해요. 그래서 함께 일하기도 좋아요. 그래서 다른 한국 기업에서 이 변호사를 통해서 일을 맡겨보겠다고 해요. 그래서 새로운 고객이 생겨요. 다른 변호사들이 봤을 때도 뭐 일도 잘해서 대외적으로 상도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 계속 이 변호사한테 타 로펌에서 자꾸 오라고 robocall을 보내겠죠. 그러면은 이 어쏘 변호사가 그 데리고 온 고객들도 같이 이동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변호사한테는 다른 어쏘 변호사보다 연봉이나 보너스를 통해서 당연히 못 옮기게 하려고 애를 쓰겠죠. 왜냐하면 얘가 다른 로펌으로 갔을 때 그 수익보다 얘한테 조금 더 돈을 주는 게 훨씬 싸니까. 잔인한 것 같지만 이게 자본주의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내가 회사 생활을 할 때도 그냥 주어진 일만 잘 하시는 거 말고 타 부서 직원들하고도 잘 지내고 잘 도와주고 타 부서의 일을 배워놓으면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은 승진 심사 기준의 카테고리별로 전략적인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billing 당연히 채워야 되지만 그 뭐 직업마다 다 그 카테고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대외 강연 뭐 몇 회, 기고 몇 회, 수상 경력 뭐 이런 것들을 딱딱딱 거기 카테고리별로 미리 아주 전략적으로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상사한테 내 업무 진행 상황을 보고를 하고 내가 해낸 일에 대해서 기록들을 잘 남겨놓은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결국 퍼스널 브랜딩으로 이어져서 다음 커리어의 문을 열어주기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런 식으로 성공적인 연봉 협상을 준비를 하시던지 아니면 이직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더 나에게 많은 돈을 줄 수 있는 쪽으로 오퍼가 온 경우. 그리고 만약에 옮기고는 쉽지 않은데 다른 데서 더 높은 연봉으로 오퍼가 온 경우 현재 직장에서 연봉 협상할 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레버리지로 사용하는 거예요. 아, 나 여기 정말 있고 싶은데 사실은 얼마로 다른 로펌에서 오퍼를 받은 상태다. 근데 이제 주의하실 점은 오퍼가 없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면 굉장히 위험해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전혀 안 먹힐 경우라고 생각이 들면 차라리 이 카드는 사용하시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로열티에 대한 또 의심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얘는 예전에도 한번 옮기려고 했기 때문에 뭐 결국은 옮길 거니까 회사에서 별로 투자할 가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개인마다 좀 다른 전략적인 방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추가 수입원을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제일 쉽게는 내가 지금 직장 생활도 하고 육아도 하고 있고 시간이 정말 없어요. 그렇다면 패시브 인컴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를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제일 쉬운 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도 그런지 모르시겠는데 저는 옷이 되게 사이즈가 되게 많아요. 왜냐면 살이 잘 찌고 또 막 또 빠질 땐 또 빠지고 했던 거라서. 그래서 집에 다시 살 빠지면 입겠다고 몇 년간 한 번도 안 입은 옷들이 많이 있거든요. 또 그런 분들 있으시지 않아요? 예뻐서 샀는데 굽이 너무 높아서 진짜 몇 번 안 신은 구두들 있잖아요. 그리고 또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애가 더 이상 커가지고 갖고 놀지 않는 장난감들, 그다음에 아이 작아진 옷들, 안 읽는 책들, 이런 거 박스 안에다가 막 보관하시는 분들 혹시 있으시다면 이걸 중고마켓에다가 업사이클 하시면 환경에도 좋고 나한테도 추가 수입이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인덱스 펀드에다 투자하시면 그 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나중에 나한테 돌아올 거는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은 집에 있는 이쁜 쓰레기들 없애는 거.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내 재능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손재주가 좋아서 예쁜 수세미 만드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들. 아니면 그런 것들을 만드셔서 엣지에 파시거나 아니면 물건 하나 살 때도 까다로우신 분들 있죠. 이것저것 다 따져보는 분들. 이런 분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분들 리뷰 같은 거 올리셔가지고 블로그 하시면서 수입도 버시는 것. 정리정돈 잘 하시는 분들, 손글씨 예쁘게 쓰시는 분들, 요리 잘 하시는 분들, 그 재능을 어떻게 내 수입원으로 연결시킬지를 고민을 해보도록 하세요. 만약에 평일에 너무 바쁘시면 주말에 좀 시간을 내시는 건 어떠실까 싶고요. 주말에만 또 파트타임 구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추가 수익률이 생겨서 저축이 늘어나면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돈을 은행에다 넣는 게 아니죠. 인덱스 펀드나 아니면 주식 투자나 부동산이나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투자를 해서 돈이 돈을 벌어올 수 있도록 계속 하셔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는 아직 저는 거기까지도 아니에요. 빚이 너무 많거든요. 하시는 분들 괜찮아요. <laughs> 저도 빚이 많아요. 네, 지금 재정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0에서 시작이 아니라 한참 마이너스 시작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알죠? 제가 그만 압니다. 저 빚만 6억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손만 놓고 있으면은 그 빚에 대한 이자만 늘잖아요. 그러니까 콜렉션 넘어가신 게 있다면 현재 최대한 납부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를 실질적으로 계산을 해보고 전화하세요. 그래서 전화하셔서 내가 이만큼 낼 테니까 얼마로 깎아달라라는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또 신용 기록에서 지워달라고 얘기를 하세요. 제가 앞으로 다음 유튜브에 빚 협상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 놓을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 조기 은퇴 확률 꽤 높으신 편인가요? 밀리언 달러 모으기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한 달에 10불씩 저축하는 것부터 집에 있는 예쁜 쓰레기 버리는 게 아니라 업사이클 하는 것부터 함께 하나씩 해 나가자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재정적 자유를 응원합니다. 뉴욕 박변이었습니다. 다음에 뵐게요.